구월 육일 금요일 학원 소식입니다. 이번 학기 수강 신청 부정행위 시도 관련 안내입니다. 최근 진행된 수강 신청에서 비정상적인 트래픽이 발생해 이를 차단하기 위한 모니터링과 조치가 이뤄졌습니다. 다수의 가상 아이피를 사용한 디도스 공격이 감지됐고 일부 학생들이 매크로를 사용한 부정행위를 시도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런 행위는 엄중한 학칙 위반에 해당하며 학교 측은 관련 학생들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은 공정한 수강 신청을 위해 부정행위를 삼가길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우리 학교 학생인재개발팀에선 법학 적성시험, 리트 응시료 환급 제도를 시행합니다. 신청 대상은 본교 학부 재학생, 휴학생, 수료생이며 졸업생은 제외됩니다. 이번 환급은 선착순 이백 명을 대상으로 하며 일 인당 오만 원이 지급됩니다. 신청 기간은 팔월 이십일부터 구월 육일까지입니다. 또한 성적 상위 오십 명에게는 학생 성공 장학금이 지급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학군단에서 학군사관 제육십오, 육십육 기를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구월 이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며 지원 대상자는 현재 일, 이 학년 남녀 재학생입니다. 선발된 학군사관은 삼, 사 학년 동안 후보생 생활을 하며 졸업과 동시에 임관하여 장교로서 복무하게 됩니다. 우리 대학은 알오티씨 이 년 과정 수료 시 신상품 인턴십 자격 인증도 부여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육군학생 군사학교 인터넷을 통해 지원 가능하며 이후의 절차는 학군단에서 안내 예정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학군교 홈페이지를 참조하기 바랍니다. 날씨입니다. 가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낮 동안에는 예년보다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경기 남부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수원 모두 이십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또 오늘 전국적으로 소나기 예보도 들어있는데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지나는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주말인 내일과 모레도 소나기 오는 곳이 많겠고 당분간 한낮에 더운 날씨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학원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담당의 아나운서 박예진이었습니다. SUBS. 그때 우리는.
Uh. Yeah, <laughs> that's right. 어렸을 적 외쳐 I'm a star. 외딴 거기 멀 땀방울 어린 우리 추억어린 사진 속 그 미소는 it's so cute. 나는 뻑 빠졌었지 falling I'm falling. 다시 또 추억을 만들자 oh. Big flows, big flows. 큰 걸음을 걷지. Days off, days off. 난 멋있고 싶지. For sure, for sure. 우린 하나였지. East to the south, to the north, to the west side. We ride. Don't wanna wait on this feeling. I got a taste 이 바람을 난 놓치고 싶지 않아. 반짝이는 우린 거야. Don't wanna wait on this minute. 힘껏 안고 꿈을 꾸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너와 나 우리 memories. 아, 오늘 주는 나만의 stages. 모두를 행복하게 한 나의 playlist. 세상의 가운데 손에 쥔 chance 소리 질러. 가끔 외롭던 그날 괜한 홀로 지금 이 기분은 따스한 위로. 해보자 말했지 함께잖니 이렇게 영원히. Big flows, big flows. 딱 붙어 있을게. Days off, days off. 날개 되어줄게. For sure, for sure. 더 멀리 가볼게. East to the south, to the north, to the west side. We ride. Don't wanna wait on this feeling. I got a taste 이 바람을 난 놓치고 싶지 않아. 반짝이는 우린 거야. Don't wanna wait on this minute. 힘껏 안고 꿈을 꾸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너와 나 우리 memories.
누군가의 손을 잡고 한 걸음 내딛던 시절. 그때 우리는 사소한 것에도 까르르 웃었습니다. 여러분의 어린 시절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이제는 아득하고 멀게만 느껴지는 어린 시절. 그 시절의 추억은 지금의 우리를 웃게 하기도, 어쩌면 이불 속에 숨고 싶게 하기도 할 테죠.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누구에게나 어린 시절은 있을 거예요. 나이는 이미 어른이 돼버린 우리. 어린 시절의 순수함과 풋풋함을 여전히 지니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금요일 점심, 어린 시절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아, yeah, yeah. 호기심 많던 아이의 책장 속 깊은 새벽 모두 잠들면 다시 눈 뜨지. Wake up, wake up. 꿈 많던 나의 작은 friend. 시간이 가도 여전해. 세상은 참 많은 게 변했지만 When the moon shines bright 너의 하루를 들려줘. 밤을 새워도 좋아. My love. 어릴 적 그때처럼 다 훌쩍 자라버린 아이야, 나와 함께 놀자. I'm your, I'm your, I'm your friend. 아하, I'll be there. 반짝 낯선 저 별 너머 손을 잡고 달려. I'ma, I'ma, I'ma go. 아하, anywhere. 나나나나나 오늘 밤 너와 나 다시 또 만나. 푸른 새벽이 다가오는 이밤 내게 인사해. Sweet dreams, my love. 꿈에서도 이야기는 계속돼. 저 달보다 커 보였던 carousel. 어느샌가 불이 꺼진 a theme park. 화려한 parade. 다시 가볼까? When the moon shines bright 내 얘기 들려줄게. 눈을 감고 기대봐. 시간을 되돌아가. Someday You're the king, you're the hero. Someday I'm the queen, I'm the baddest. Tonight 우리가 만든 kingdom 영원히 지켜줄게. So 훌쩍 자라버린 아이야, Yeah, 함께 놀자. I'm your, I'm your, I'm your friend. 아하, I'll be there. 반짝 낯선 저 별 너머 손을 잡고 달려. I'ma, I'ma, I'ma go. 아하, anywhere.
여러분, 혹시 초등학생 시절 기억나시나요? 음, 선명히 기억나진 않지만 가만히 떠올리다 보면 재밌는 추억들이 떠오르네요. 오늘은 기억의 저편에 있는 초등학생 시절의 추억을 꺼내볼까요? 초등학생 시절 우리는 두 개의 책상을 나란히 붙여 앉았습니다. 자리를 바꾸는 날이면 늘 누구와 짝꿍이 될까 긴장되기도 두근거리기도 했던 것 같네요. 친한 친구와 모둠이 되거나 짝꿍이 되면 너무 기뻐서 팔짝팔짝 뛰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날 부른 네 목소리에 심장이 툭. 언제부턴가 따라해 난 네 말투. 다 알아챌 수 있어 네 손 잡으면, 네 손 잡으면 You know.
어떻게 해야 너를 버텨낼지 몰라. 이런 내 모습에 나도 깜짝 놀라. It's true.
멋대로 자꾸 발이 널 따라서 가는 걸. 조금씩 쌓여간 너와의 시간 널 향해 멈춘
손끝에 그 떨림을 난 기억해.
Stay, oh, 너와 나 지금 이대로 Baby touch me 널 느낄 수 있어. 찰나 같은 순간 그 안에서 더 커져가는 이 느낌은 Baby oh, 모두 전해져 너에게로.
Feel so good 너의 그 손끝이 날 끌어당긴 부드러운 그 느낌이 알고 있니 그 얼마나 의미가 있는 건지.
같은 공간 속에 있는 것만 같아. 주위 둘러보면 모든 게 다 너야. It's true.
모든 것이 특별해져 너라서. Stay oh, 너와 나 지금 이대로 Baby touch me 널 느낄 수 있어. 찰나 같은 순간 그 안에서 더 커져가는 이 느낌은 Baby oh, 모두 전해져 너에게로. 이렇게 touch me baby 이렇게 touch me baby 이렇게 touch me oh, 모두 전해져 너에게로. 기억도 안 나 네가 없던 날이 혼자가 변했던 내 모습이 우린 이렇게 나 원하는 걸. 난 빠져들 것 같은.
이 선 넘어오면 내 거다. 두 개의 책상이 붙어 그어진 선 사이로 짝꿍과 유치한 장난을 했던 것도 떠오르네요. 지우개가 대굴대굴 선을 굴러 넘어오면 짝꿍의 지우개는 내 것이 되곤 했습니다. 친구의 지우개가 탐났던 것도 아닌데, 나도 지우개가 있는데 그때는 왜 그렇게 유치한 장난이 재밌었는지 모르겠네요. 또 뒷자리에 앉아 속닥속닥 짝꿍과 장난칠 때면 수업 중이라는 것을 잊기도 했던 것 같아요. 아, 별명! 별명도 그 시절 우리에게 빼먹을 수 없는 것 같, 같아요. 이름보다는 별명으로 서로를 부르는 게 더 익숙했죠? 유치한 작명을 하고는 질릴 때까지 부르던 기억이 나네요. 여러분은 어떤 별명으로 불리셨나요? 어렸을 때는 제 이름으로, 제 이름이 아니라 별명으로 불리는 게 좀 싫기도 했었는데 어느새는 별명으로 불린 기억도 사라져가고 있었네요. 별거 아닌 걸로도 큰 웃음 짓던 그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왜 하필 매번 매번 너와 마주칠 땐 난 왜 이렇게 바보 같은지. 직진만 계속 해도 될까 말까 한데 답답한 짓만 골라는지. 바람은 차가워지는데 마음은 계속 타들어가. 지금 하는 말에 귀 기울여줘. Oh, let me tell you how much I want you, baby. 수많은 별들이 한없이 쏟아지던 가을밤 수줍게 같은 널 좋아해. 이 말에 정말 예쁘게 그녀가 웃었다. 내게 조금 더 조금 더 가까이 와봐. 그래 그래 그렇게. Oh baby, 내게 그대로 그대로 품에 들어와 고개 끄덕여줘. 다 티가 나. 알고 있었잖아. 너에게 향한 이 마음을. 참지 않아, 망설이지 않아. Oh, let me tell you how much I want you, baby. 수많은 별들이 한없이 쏟아지던 가을밤. Oh baby baby, 내게 그대로 그대로 품에 들어와 고개 끄덕여줘. Take my hand, let's just dance. 은은한 달빛 아래 너와 나 둘만의 무대. Come on and take my hand, let's just dance. 이 밤에 몸을 맡긴 채 Let me give you all my love. 수많은 별들이 한없이 쏟아지던 가을밤 수줍게 같은 널 좋아해. 이 말에 정말 예쁘게 그녀가 웃었다. 내게 조금 더 조금 더 가까이 와봐. 그래 그래 그렇게. Oh baby, 내게 그대로 그대로 품에 들어와 고개 끄덕여줘.
하나, 둘, 셋.
여러분, 우유 좋아하시나요? 뜬금없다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그때 그 시절 또 빼먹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우유급식인 것 같습니다. 저는 우유를 싫어해서 그런지 아침에 받은 우유를 점심까지 손도 대지 않고 있다가 집에 가져가곤 했는데요. 하지만 저 말고도 우유를 싫어하는 친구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다들 제티 아시죠? 밋밋한 흰 우유를 달콤한 우유로 바꿔주는 마법의 가루를 가져오는 친구가 그날의 연예인이었잖아요. 제티 딱 한 봉으로 정말 많은 친구들이 함께 나눠 먹었던 게 떠오르네요. 흰 우유가 싫어서 옹기종기 모여 제티를 함께 탔던 친구들은 지금 무얼 하고 있을까요?
Everybody, be quiet. Mama that should not hear this song. You need to put on earphones. I'm sure you'll all agree, bro.
건강하게만 커 please son. 어릴 땐 그게 다라던 이원. 할머니께 들었지. 너네 아빠도 어렸을 때 다를 게 없지 뭐.
폰은 비행기 모드하고 다 같이 Netflix and chill. 통금오늘만 four a m 제대로 오늘 준비됐지. Sing it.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하여튼간 못 속여 엄마 아빠 피 뭐 아니면 더 분위기 like 한가위. 혼자는 무서우니까 같이 놀아 나가지.
When you coming home? Wait a minute. When you coming home? That every ten minutes. Where are you now? 거의 집 앞이란 말하고서 농땡이 피우지.
Alright, 우린 철부지 tonight. 어디로 튈지 몰라. I never could find, trust me.
Sorry.
What shall we pop out? Let's fill up some dopamine. 장난 혹은 방황. Please don't tell my mom and daddy. 철이 없었어 오늘도 날 셌어. 어린 걸 삼아 저기나 살게.
Wow. 아빠 지갑에는 손댄 적 없지만 아빠 명품 옷을 걸친 적은 있어. 어릴 적 혼날 때 엄마 잔소리 안 듣고 방바닥 무늬를 세어본 적도 있어.
친구한테 부모님이 늦게 자서 조금 늦을 것 같으니 기다려달라 해. 빼도 워라 건전지 지갑 두고 왔네. When you coming home? Wait a minute. When you coming home? That every ten minutes. Where are you now? 거의 집 앞이란 말하고서 농땡이 피우지. Alright, 우린 철부지 tonight. 어디로 튈지 몰라. I never could find, trust me.
So what?
Watch out, we pop out. Let's feel love, some dopamine. 장난 혹은 방황. Please don't tell my mom and daddy. 날은 저물었어 갈 길은 멀었어. 옥상을 아지트 삼아 아침을 반겨.
그때 우리는 제법 유치했던 것 같습니다. 작은 일에도 크게 웃었죠. 지금은 그저 피식 작은 웃음이 나올 만한 일인데도 서로를 보며 빵 터졌습니다. 유치하다는 것, 우리 국어사전에 따르면 어른스럽지 못하고 미숙함을 뜻한다고 하네요. 그런 유치함이 그때의 우리를 늘 웃음에 푹 젖게 만들어줬습니다. 유치함이란 어른스럽지 못하다는 것이지만 작은 것에도 크게 웃고 때묻지 않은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는 건 사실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어린 시절 우리를 대표하던 유치함은 어느새 조금은 노력해야 얻을 수 있는 마음가짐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유치함을 간직하고 계신가요? 음, 저는 아직도 유치한 사람인 것 같은데요. 이제는 한 달마다 돌아오는 자리를 바꾸는 날도, 좋아도 싫어도 매일 함께하던 짝꿍도 없지만 여전히 유치한 장난은 저를 웃음 짓게 만드는 것 같아요.
우리만 아는 재밌는 얘기를 하며 깔깔 웃는 일. 언제까지 이런 게 재밌을지 얘기하며 끊이지 않는 대화를 이어나가는 일. 모두 유치함을 조금은 품고 있지만 이런 유치함이라면 영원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추억여행은 여기까지. 오늘만은 유치했던 그때로 잠깐이나마 돌아가셨길 바라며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문득 길을 걷다가 떠오른 생각, 언제부터 나는 내가 된 걸까? 한 손에 들려있는 뭣도 모르는 커피가 일상이 된 오늘, 또 문득 처음으로 마셔본 맥주가 생각이 나 따가운 목을 매만지며 떠올려 그 사소한 감정들 하나하나 다. 만약에 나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어떨까? 찰나의 맘 선택의 길에 또 설 수 있나? 지나온 시간들은 차곡차곡 모여 지금의 나를 만들었고 이젠 보여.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었던 나 숨가쁘도록 걸어온 길 위 가득히 채운 발자국만큼 나를 지나쳐간 수많은 순간들 하나둘 천천히 떠올리다가 어, 문득 yeah, 그런 생각이 난 들었어.
구름 아래 떠가는 꽃가루 같네. 생각은 자꾸 자꾸 번져만 가네. 어디서 떠오를지 어디에 도착할지 아무도 모르겠지. 아 그땐 왜 그랬지 하는 창피한 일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왜 그리도 아둥바둥 벗어나려고 했을까.
만약에 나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어떨까? 찰나의 맘 선택의 길에 또 설 수 있나? 지나온 시간들은 차곡차곡 모여 지금의 나를 이젠 보여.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었던 날 숨가쁘도록 걸어온 길 위 가득히 채운 발자국만큼 나를 지나쳐간 수많은 순간들 하나둘 천천히 떠올리다가 어, 문득 그런 생각이 난 들었어. It's gonna be alright. 조금 느려도 괜찮아.
지금까지 스크립터 탕나윤, 엔지니어 양정호 이하경, 내레이터 박예진이었습니다.